안녕하세요. 안동대학교 한국문화산업전문대학원 원장 권기창입니다. 2020년은 코로나 블루로 인해 시간이 멈춘 듯 한 해가 갔습니다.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했습니다. 가족이, 친구가, 이웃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했습니다. 나태주 시인의 안부라는 시가 제 마음을 대변해 주는 것 같아 읽어봅니다. 오래 보고 싶었다. 오래 만나고 싶었다. 잘 있노라니. 그것만 고마웠다. 새해는 마음만 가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몸도 가까이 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늘 마음 써 주셔서 고맙습니다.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